여행 가서 행복한 이 순간을 추억으로 남기기 위해 카메라로 사진을 찍잖아. 근데 카메라는 어떻게 한순간의 찰나를 사진으로 남길 수 있는 걸까? 과거 카메라의 목적은 사실적인 그림을 그리는 데에 사용되었어. 카메라 옵스큐라 라는 도구를 만들어서 상을 맺게 하고 이를 똑같이 그렸지. 근데 빛이 통과하는 구멍이 작아 빛이 선명하지 못했어. 그래서 구멍에 빛을 모으는 렌즈를 달았더니 빛의 초점거리 조절이 가능해져 선명한 상을 얻을 수 있었지. 또한 옵스큐라 내부에 거울을 설치해서 굳이 사람이 내부에 있지 않아도 상을 볼 수 있게 만들었고 오늘날 카메라의 전신이 되었지. 그렇다면 카메라가 사진으로 기록하는 것도 알아봐야겠지. 우선 초창기 필름 카메라는 다음과 같이 생겼어. 평상시엔 뷰파인더로 상을 보고 조절하고 사진을 찍을 때는 거울이 올라가고 셔터를 누르면서 셔터막이 열리고 들어온 빛이 필름에 화상을 남기게 되고 이는 곧 사진이 되지. 반면 우리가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디지털 카메라는 이미지 센서를 활용해서 필름 대신 이미지 센서로 받아 그리고 받은 빛을 전기적 신호로 변환한 후에 메모리에 저장하는 거야. 스마트폰, 디에스엘알 카메라, 액션캠 등 현재 쓰이는 많은 전자기기의 카메라가 바로 이러한 원리를 이용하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